급고독 경. 사와티의 아나타벤디카 원림에서 한 곁에 선 신의 아들 급고독은 세존의 곁에서 이 게송들을 읊었다. 이것이 바로 제따숲. 선인의 승가가 머물고 법왕께서 거주하시니 내게 희열이 생기는 곳이라. 의도적 행위와 명지가 있고 법과 계와 최상의 삶 갖춰 있으면 이것으로 사람들은 청정해지지. 가문 재산 때문이 아니라네. 그러므로 여기서 현명한 사람, 자신의 이로움을 꿰뚫어 보아 지혜롭게 법을 깊이 검증할지라. 이와 같이 그곳에서 청정해지리. 사리붓다께서는 통찰지와 계, 고요함을 두루 구족했나니 저 언덕에 도달한 비구 있다면 잘해야 그분과 동등할 정도. 신의 아들 급고독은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말한 뒤 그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아 경의를 표한 뒤에 거기서 사라졌다. 세존께서는 그 밤이 지나자 비구들을 불러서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지난밤에 어떤 신의 아들이 밤이 아주 깊었을 때 아주 멋진 모습을 하고 온 제따 숲을 환하게 밝히면서 나에게 다가왔다. 다가와서는 나에게 절을 올린 뒤 한 곁에 섰다. 한 곁에 선 그 신의 아들은 나의 곁에서 이 게송들을 읊었다. 이것이 바로 제따숲. 선인의 승가가 머물고 법왕께서 거주하시니 내게 희열이 생기는 곳이라. 사리붓다야말로 통찰지와 계, 고요함을 두루 구족했나니 저 언덕에 도달한 비구 있다면 잘해야 그분과 동등할 정도. 비구들이여, 그 신의 아들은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말한 뒤 그는 나에게 절을 올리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아 경의를 표한 뒤에 거기서 사라졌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아난다 존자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그는 분명히 신의 아들 급고독일 겁니다. 급고독 장자는 사리따 존자에 대한 청정한 믿음이 아주 컸습니다. 장하고 장하구나, 아난다여. 아난다여, 그대가 추론한 것이 옳다. 그가 바로 신의 아들 급고독이었다. 제이 장 급고독 품이 끝났다.